예, 오후에 맨발 걷기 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 열세 번째 하는 날입니다. 손가락이 조금 부드러워졌습니다. 자고 일어나면 통증, 통증도 많이 줄었고요. 맨발을 걷기 효과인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뜨거워졌네요. 이제 한여름인 것 같습니다. 하루에 세 바퀴보다는 지금 제 체력으로는 두 바퀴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욕심내지 말고 두 바퀴만 천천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가락 통증이 많이 나아진 것 같아서 그게 좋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은 새벽에 손가락이 퉁퉁 부어서 잘 지지, 지지를 못했는데 조금 통증은 남아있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후에 일 끝나고 잠깐 또 맨발 걷기를 합니다. 그래서 하루에 두 번 해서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밤에 숙면, 숙면도 좀 깊이 잘 수 있는 것 같고 정신적으로 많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좀 더 맨발 걷기를 하면서 몸의 변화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예, 천천히 두 바퀴 돌았습니다. 이제 정리하고 일하러 가야 됩니다. 일 끝나고 저녁에 다시 맨발 걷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뵙겠습니다.